안녕하세요, 천세로입니다. 오늘은 한번 성도 사용법을 알아볼 건데요. 이 책은 우라노메트리아 이 점 영인데 이게 성도 중에서도 유명한 거죠. 네, 한번 우라노메트리아 사용법 볼게요. 우선 이 성도 사용법을 이게 거의 공통적인, 공통적으로 확인하는데요. 보면 이게 나눠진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예, 예를 들어서 삼십 번에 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성도의 위에 번호가 삼십인 데를 찾아요. 네, 삼십 번에 우라노메트리아 안드로메다 나가 있거든요. 백삼십이, 메시, 백십 안드로메다 하나 보이죠? 또 이 성도에서 다시 찾아서 이번에 오리온 성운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리온 성운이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여기 있는 거 보이죠? 오리온 성운. 아, 여기 이게 백삼십육 번에 걸쳐 있습니다. 그럼 백삼십육 번으로 가서 오리온 성운을 찾으면 됩니다. 네, 백삼십육 번, 백삼십육 번, 네, 백삼십육 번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아슬아슬하게 여기 오리온 성운이 걸쳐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근데 여기서 잠깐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로 돼 있는 것과 또 여기 이렇게 얼룩진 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일그러져 있는 건 뭘까요? 네, 여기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짜잔. 얘 보시면 이게 바, 별, 이게 안시 이게 밝기죠? 이게 이제 이중성? 아니면 삼중성, 사중성? 이거는 변광성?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노바, 퀘이사, 그리고 이거는 뭐 엑스레이하고 뭐 그런 건데요. 이거는 엑스선인가? 아무튼가 이, 이 open star cluster가 뭐냐면 그 상계성단이가 asterisk 뭐 메시에 이십사처럼 뭐 은하수 일부분이거나 아니면 또 성운 있잖아요. 막 물고기, 작은 물고기 성운. 이렇게, 이렇게 멜로테 삼십일인데 인터넷에는 안 나와 있고, 그리고 globular star cluster가 뭐냐면요. 이거는 구상성단인데 또 이거 planetary nebula는 행성쌍성운, bright or dark nebula, bright는 발광성운, 그리고 또 반사성운도 포함돼요. dark nebula는 암흑성운, 갤럭시 중에서 안드로메다 하나가 여기 이렇게 큰 부류에 속하고 나머지 뭐 메시 삼십이나 그 이외의 은하들은 여기에 속, 속하죠. 갤럭시 클러스터는 이제 은하군, 은하단 등 처녀자리 은하단, 극부 은하군이 여기에 속하죠. 이건 이제 위치고요. 이 하늘이 어디 위치를 보여주는지 여기 보면 이게 고요. 그리고 이게 엘레프, 먼, 오리, 오리가 오리온 자리죠. 네, 아무튼가. 네, 보면 이제 여기 일 번이 북극성이 있거든요. 일 번이 북극성이 있으면 남극성이 있을까요? 정답은 남극성은 없고요. 이백이십 번에 보면 남극성 없는 거 보이시죠? 네, 그나저나 이제 네, 이제 본격적인 성도 사용법을 알아볼 건데요. 네, 이제 네, 원하는 위치를 알고 싶다. 그러면 이 모든 성도가 다 이럴지 모르겠지만 우라노메트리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가 북쪽 하늘, 그리고 여기에 백조자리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여름, 이쪽은 약간 가을 같고요. 그리고 이쪽은 다시 봄, 여기도 봄, 겨울, 그리고 여기는 여름, 연결 연결되죠? 겨울, 그리고 다시 여기가 고래자리, 물고기자리, 여기 가을. 그리고 여기는 남쪽 하늘이죠. 네, 보시면 이게 우라노메트리아 좀 약간 성경책인지 아무튼 그런 걸 모티브로 따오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보면 남쪽과 북쪽에 은하가 하나씩 있거든요. 이게 북쪽에 있는 은하인데 이거를 폴라리시마 보레알리스라고 하고요. 근데 이거 대부분이 성경에 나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남쪽에 있는 건 폴라리시마 오스트랄리스라고 부르는데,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점점점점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은하군일 겁니다. 은하군. 은하단이거나. 이 은하가 이렇게 잔뜩 밀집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 은하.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있는 건 클러스터. 이것도 역시 은하단입니다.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건 암흑성운. 바너드가 암흑성운 뭐, 뭐 이거, 이거는 아이씨 삼백오 같은데 이거는 발광성운이나 반사성운 중 하나죠. 이건 잘, 아, 이게 아까 전에 멜로테 삼십일에 이거는 성군이거든요. 이거 성단은 아닙니다. 이건 그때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물고기, 작은 물고기 성군이거든요. 이게 멜로테 삼십일이고, 또 한번, 네, 여기 성운. 아, 그래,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 성단. 엔지씨 이천이백육십칠이죠. 이거는 상대 성단입니다. 그리고, 어, 네, 여기 좋은 성 얘가 있나요? 이게 메두사 성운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행성상 성운입니다. 행성상 성운 중에서 유명한 거는 고양이 눈 성운, 에스키모 성운, 나선 성운, 그리고 또 고리 성운이죠. 고리 성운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 성운이 행성상 성운 중에서는 위치가 가장 딱 좋, 찾기 좋게 되어 있는데 가장 찾기 쉬운 건 아니죠. 나선 성운이 가장 찾기 쉽고요. 그 다음이 고리 성운, 그 다음이 뭐 에스키모 성운, 고양이 눈 성운 등등등. 아무튼가 네, 한번 거문고 자리를 우선 여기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여름을 찾아보면 되는데요. 여름 대충 보면 이 아퀼라 나와있죠. 아퀼라 여름이 대삼각형이 찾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궁수자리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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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문고 자리 찾았네요. 여기 보시면 사십구 번 여기 있습니다. 이별하고 이별 사이에 이 공간에 있습니다. 네, 한번 찾아볼게요. 사십구 번. 네, 거문고 자리에 있죠. 여기 이별 찾았죠? 거문고 자리를 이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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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으면 이렇게 뭐 이렇게 되나요? 아무튼가 어. 아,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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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성운은 여기 있습니다. 네, 이별하고 이별 사이에 고리성운이 있네요. 근데 이것도 행성상 성운입니다. 메시 오십칠 고리성운 엔지씨 육천칠백이십.
이것도 고리성운인데요. 고리성운은 행성상 성운 중에서는 큰 편에 속했는데, 아니 큰 편은 아니죠. 지구에서 봤을 땐 네, 큰 편은 아니다. 나선성운이 좀 매우 크게 보이는 편이라서 고리성운이 크다고 할 수는 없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성도 사용법이었는데 어떠셨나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거 히아데스 성단이네요. 네, 감사합니다.